체지방 한 40, 44, 5는 나왔습니다. 체지방 스탑. 안 돼. 안 돼. 야, 11% 오랜만에 본다.
저번에 재실 때도 11%였는데.
근육이 표준이 돼버렸네. 배도 표준이야, 체지방이.
원래 표준 이하 나왔어요.
원래 표준이야. 다 표준이야. 다 표준 이상인데 많이 하락했다. 다시 올라가야죠. 영희쌤이랑 하체 한번 해야 되나? 하체는 좀 넘어가고 <laughs> 싶은데. 그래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골격근이 좀 올라왔어. 제가 19.1을 했거든요. 크로스핏 오픈 19.1, 19 wall ball shot, 19칼로리 로우 15분 동안 계속 하는 거였어요. 그 전 기록을 못 보고 그냥 했어요. 그냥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보자고 했는데 제가 개수가 323개인가 했습니다. 끝나고 나서 제 기록을 찾아봤거든요. 그때 19년도에 353개를 했더라고요.
와.
조금 하락을 했다.
음.
아쉽지만 올려봐야죠. 어떻습니까? 오늘 빡센가요, 오늘?
열심히는 최선을 다해서.
<laughs>
요즘 그래도 장비 잘 챙겨 다니시네요.
요즘요 항상 챙깁니다. 오늘도 이거를 놔두고 와가지고 제가 다시 올라가서 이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오늘 부스터도 한 잔 묶고 왔거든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삼각근을 후면 어깨하고 그 다음에 측면하고 전면하고 두 가지를 돌릴 거예요.
네.
그래서 후면, 측면, 전면, 그 다음에 후면, 측면, 전면 해서 6가지 정도 3세트씩만 딱 강하게 하겠습니다.
네. 3대씩. 오케이. 오늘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네? 아, 오늘 어깨 운동 아까 하고 와가지고 가볍게 그냥 이제 물구나무 서기에서 푸시업 조금 하고 wall ball shot 조금 하고 숄더 프레스 조금 조금 하고 왔어요.
하고 왔어요?
눈이 저번 주보다 확실히 파였어요.
음.
그죠? 제가 그 아팠을 때 그 눈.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 정도일 줄 알았어요. 와.
가슴 더 완전히 들게요. 네, chest up 하고 주먹 꽉 쥐어서 잡고 여기까지. 가슴 들어야 돼, 가슴 들어야 돼요. 하나, 몸 말리지 않게 할게요. 둘, 너무 올라갔다. 예, 하나 더. 다섯 개. 좋아요.
바로 민폐인데 지금 큰일 났네.
후면 어깨보다는 견갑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거 잡을 때도 후면 어깨에 집중하려면 손을 좀 피고 하는 게 좋고, 제가 지금은 주먹 쥐어서 등이랑 승모근 뭐 이렇게까지 같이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승모근. 여기 지금 자극 바로 와요.
<laughs> 억지로 조이는 건 아닌데 회전을 크게 주면서 견갑에 좀 더 신경 써서 잡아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둘, 셋, 나이스. 와, 넷, 일곱, 하나 더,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예. 하나, 둘, 여섯.
오, 등 힘 꽉 주고 하나, 그쵸. 가슴 들게요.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그치. 여기서 회전.
힘을 못 주겠다.
<laughs> 가슴 좀만 더 들게요. 그렇지. 여섯, 두 개, 일곱, 하나 더. 오케이. 30kg 놓고 할게요. 꽉. 네, 좋아. 다섯, 여섯, 두 개만. 일곱, 꾹. 오케이. 좋아요. 사이드 가겠습니다.
예. 와. 하나, 둘, 셋, 19, 20.
되게 많이 올리시네요.
회전을 조금 더 끝까지 주려고 하다 보니까 체스트만 잘해주면은 그 라인까지 딱 올리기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밀어준다는 느낌이, 예,
등 하부에서 이렇게 쭉 밀어내는 느낌으로, 그거를 좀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끌어올리면은 못 올라가는 거고, 들어 올려서 우리가 밀어주는 느낌으로.
네.
기댈수록 우리가 측후면 쪽으로 더 많이 되고, 지금처럼 들어 올리면 이제 전면 측면 위주로 우리가 더 늘릴 수 있어서 위치가 조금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워낙 동그랗다 보니까 다양한 각도에서 운동을 해주는 게 엄청 중요하고, 그것도 잘못된 게 아니라 그렇게도 하고 들어서도 하고, 그래서 인클라인에서 아예 더 누워서도 우리 레터럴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각도들을 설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몇 개 하셨죠? <laughs> 다시 up! 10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오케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선호 형 만나고 왔거든요. 2022년에는 제가 선호 형님한테 배웠잖아요. 그러고 2023년에 이제 형규쌤한테 왔다고 배신자 이야기 들었어요. <laughs> 그때 우리 막 인기 급상승 동영상도 올라오고 이랬었잖아요.
어,
아, 그때 좋았었는데 그 다음에는 바로 영규쌤한테 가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하나, 둘, 와우, 셋, 더, 넷, 하나 더. 와, 와.
아, 감사합니다. 오.
그럼 영기쌤은 좀 어깨 운동하실 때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좀 추구하시는
네, 제가 예전에는 진짜 고립하고 운동을 많이 했는데, 그랬을 때 모양이 동그래지고 튀어나오는 느낌은 좋은데 근육의 움직임이 제한이 생기다 보니까 다른 데 불편한 곳들이 너무 많이 보상작용들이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 이게 매스가 커지는 느낌보다는 그냥 계속 동그랗게 단단해지는 느낌, 굳는 느낌, 약간 단축되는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생겨서 최대한 그 이후로는 움직임을 좀 크게 주는 거. 근데 한 번씩은 해요. 한 번씩은 고립시켜 놓고 거기에 수축을 더 깊게 집어넣고, 그래서 모양을 좀 더 진하게 만들 때도 있고.
계속 보면서 평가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함부로 막 따라하는 것보다는 방향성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 저도 그래서 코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봐줄 사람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릴 때 잡을게요. 두 개. 하나, 하나 더, up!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싸레레가 진짜 사람들마다 티칭 방법이나 하는 방법이 진짜 여러 가지인 것 같아. 진짜 좋은 건 영규쌤한테 배운 게 좋긴 하더라. <laughs> 근데 혼자만 잘 안 돼. <laughs> 같이 해야 돼.
저 20kg 하나 꽂을게요.
20kg. 보조.
어후. 어후.
잠깐.
와, 이거 보호대 차다가 맨날 힘이 다 빠져가지고.
오케이.
동쌤은 무릎 보호대 차셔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열아홉, 마지막.
와.
쌤 혹시 운동 순서를 지금 후면, 측면, 전면 하고 계신데 그 이유가 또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아까 후면 먼저 한 것도 견갑 움직임을 조금 더 저희가 먼저 단단하게 주고 측면으로 밀어내는 동작하면서 부드럽게 좀 더 만들어주고 하면 프레스 밀 때 가동 범위 자체를 쓰기가 훨씬 더 편해지고, 견갑이 좀 뻣뻣한 상태에서 프레스부터 해버리면 밀 때 여기서 잡아 당기는 힘들 때문에 견갑이 따라 움직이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다이어트 하면 할수록 수분도 빠지고 뻣뻣해지는 게 저는 느껴져서 그래서 후면 먼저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저도 영규쌤한테 배우고 항상 후면하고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느낌이 좋아. 뒤에 후면을 하면 전 자극이 잘 안 오더라고요.
Up! 하나, 주먹 풀렸어. 꽉. 둘, 그쵸. 넓히고 위에서 여기서 힘을 꽉 주세요. 셋, 아홉, 10개. 하나, 복부의 힘. 배 너무 내밀어지지 않게. 아홉, 하나 더. Up! 10개.
와. 하나, 둘, 하나, 둘 더. 하나 더. 마지막.
와.
와. 빨리 쌤 벗겨보고 싶다, 포징. <laughs>
근데 저도 무대에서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네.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그 선생님이 또 이제 이번에 가서 얘기했는데 뒤에 선생님 나온 사진 있잖아요. <laughs> 형님 웃더라. 이때 진짜 열심히 할 때였다 그러면서 연기쌤한테 졌다 이러면서. <laughs> 그때 이제 형님이 말했던 게 뭐냐면 심사위원이 자기한테 눈길 한 번 안 줬대요. 한 번도 안 쳐다봐. 자기가 막 쳐다봐달라고 막 계속 막 이랬는데 자기 안 쳐다봐줘가지고 그 이후로 나도 안 나갔다 뭐 그렇게 들었는데. 하나, 둘, 아 좋다. 셋, 나이스. 여섯, 아, 일곱, 다섯, 마지막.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야, 나는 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싹. <laughs> 세 개만.
한번 해보고 무게 뺄게요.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up! 네, 하나만 더. Up! 오케이. 드랍 갈게요. 두 장 빼고 5개. 둘, 셋, 넷, 주먹 꽉! 오케이. 좋아요.
선생님, 근데 지금 세 세트씩만 하고 넘어가고 있잖아요.
네. 네.
선생님께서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걸 딱 알고 계셔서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정해놔야 아쉽지 않게 한 세트 한 세트를 좀 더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종목 한 6가지까지 할 때는 세트 수를 줄이고 3종목, 4종목에서 끝내려고 하면 한 세트 한 6세트 정도는 한 종목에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트가 많이 남아있으면 좀 아끼고 다음 세트 때 이제 <laughs> 열심히 해야지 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외회전 줘서 당기고 내회전 주면서 앞으로 밀어주고. 넷. 대신에 우리 여기까지 똑같이 다 조일 거예요. 일곱. 좋다. 꽉. 여덟. 팔꿈치 조금만 내려서. 네, 아홉. 등까지. 오케이. 좋습니다.
와.
또 마찬가지로 견갑 좀 같이 접으면서 쓸 수 있게.
네. 몇 가지 꼽겠습니다.
10kg 더 꽂을게요.
10.
네.
오케이. 둘. 완전 뒤로 넘기는구나. 셋. 넷. 아홉.
열, 15.
오. 와. 오.
아, 요즘에는 선생님 하면서 제일 힘든 부위가 어디예요?
힘든 거야.
네, 하체.
하체 힘들죠. 하체를 또 너무 안 하다가 하니까 이 사이즈도 뭔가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한 것들이 계속 이렇게 보이니까.
네. 네. 아니, 진짜 이상해요.
아니 진짜 너무
여기서 한번 찍어봐요. 아니, 여기 있잖아요. 봐봐, 여기 무릎이 있어, 여기. <laughs> 여기서 찍어, 여기서. 무릎이 여기 있어. 쌤, 그럼 골격근, 인바디 재시면 골격근 몇 나와요?
인바디 안 진 지 한 8년 된 것 같아요. <laughs> 일반 분들은 그 기준이 있으니까 계속 조금씩 거기서 뭐 좋아지고 나빠지고 평가가 되는데, 사실 어느 정도 이제 하면 수분 조절 막 하기 전에 2% 막 이렇게 3% 나오다가도 수분 조절 하고 나면 막 10% 나와요, 대회 당일날.
네. 네. 그치.
그게 너무 이렇게 오락가락 하니까. 그리고 제가 잘 안 나와요, 인바디가. 재미가 없어서 안 해요.
<laughs> 맞아, 그런 말 하지. 맞아, 맞아. 요즘 나도 하기 싫더라. 옛날에 올 때마다 했는데, 씨.
<laughs> 맞아요.
13, 14, 15.
와, 무거워지면 손 조금 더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밀 때는 네, 반대로. 네, 그래야 회전하는 게 더 쉬워지니까. 네, 7. 좋아요. 꽉. 8, 둘, 맞아요. 딸려가지 않게. 셋. 가는 건데 팔만. 넷. 그래야 어깨 길어지게 늘어나니까. 다섯. 오케이. 여기서 이제 업라이트 할게요.
예. 업라이트 로우도 그러면 이제 측면 위주로.
위주로 하는데 승모근 그것도 마찬가지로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접어서 밀어주는 느낌으로 할게요.
네. 네. 네.
이렇게 벌어지거나 말리지 않게.
끌어. Chest up 계속.
네, 계속 해주면서.
셋, 넷, 19, 20. 와.
와.
셋, 넷.
지금 아까 사레레 할 때랑 요거 할 때랑 스트랩 쓰고 계시잖아요.
네. 네.
어떤 느낌으로 사용해주면 좋을까요? 어깨 운동.
아, 지금 전완근 쪽에 계속 이두랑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무리가 와서 손에 힘 주는 게 조금 불편해서 끼고 하는 거고, 웬만하면 저도 안 끼고 하려고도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쌤, 작년에는 거의 안 끼셨잖아요.
네, 확실히 자주 사용하니까 피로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중량들을 제가 계속 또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아끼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여덟, 아홉, 내릴 때 잡고 꽉, 내릴 때 잡고 눌러주고, 그치. 하나, 하나 더. 오케이. 좋아요.
이게 가슴이 죽으면 여기가 늘어나는 느낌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맞아요. 앞에서 이렇게 우리가 뻗어서 늘려야 되기 때문에.
네. 하나, 둘, 아홉, 열, 11, 19, 20.
해보고 안 되면 무게 줄일게요.
예.
<laughs>
선생님 줄이겠습니다.
네.
아, 저는 다 진짜 뭐 예전에 배울 때도 이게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가슴 들고 팔 완전 뻗을게요. 앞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느낌으로 가야 돼.
네.
가슴 들고, 가슴 들고. 숙여서 이렇게 뻗어야 돼. 그쵸? 천천히. 꾹, 오케이. 업라이트 로우 하듯이 가슴 들면서 내려주고. 꽉. 여덟, 고개 가면 안 돼요. 아홉, 10개, 오케이.
아, 와. 아직 선생님, 그 누구 나온다 뭐 이런 말은 아직.
한 분 계세요.
누구야?
조남훈 선수.
오!
<laughs> 1, 2로 나오세요.
대박. 와.
레전드.
네.
나오신다고 그 인스타 봤어요.
와. 야.
옛날에 전국체전 헤비급 1등 하셨던 분들.
와. 선생님 짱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 신기해요.
네, 네.
막 그런 분들 운동 막 시작할 때도 진짜 레전드 어쨌든 선수분들이었는데 같은 무대 서는 것도 저는 엄청 뭔가 영광스러운 느낌이에요.
궁금하다. 진짜 그 무대에서 어떻게 보일지가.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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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면 진짜 체중 미달이긴 해요. 너무 다들 크시고 거의 100kg가 다 넘은 상태에서 수분 조절해서 이제 계측을 통과하시는데 보통 저는 이제 그게 아니니까.
근데 진짜 그만큼 어려운 도전을 이제 또 하는 거라 가지고.
<laughs> 클피 뛰어야 되는데 왜 1, 2 뛰냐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근데 그게 순서가 맞긴 해요.
네, 아.
왜냐면 제가 클피로는 체중이 86kg가 클피 체중이에요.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이제 클피 뛰려면 86까지 빼야 되고 그거를 그렇게 낮춰서 뛰고 싶진 않아서 도전하는 거니까.
17, 18, 19, 하나 더. 오케이.
와우.
근데 다들 그 설명을 한번 해달라 하더라고요. 그 종목별로 이제 뭐가 다른지. 212는
보디빌딩이고 체급이 딱 정해져 있죠. 키가 얼마큼이든 상관없이 마이너스 96kg.
네. 아, 완전 그냥
네, 딱 정해져 있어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96kg를 꽉 채웠을 때 훨씬 더 매스가 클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래서 키가 작은 분들이 유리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클래식 피지크는 키에 비례한 체중이 각각 다 다르죠.
아,
저 같은 경우에는 87 미만으로 아마 제일 뛰어야 되고, 뭐 방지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키가 180 정도 되니까 이제 99kg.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픈 완전 그냥 무제한급.
오픈은 이제 그쵸, 그냥 무제한급이죠. 네, 그래서 오픈 이번에 1등 하신 분이 뭐 130kg가 넘을 거예요 아마.
네. 하, 네.
삼손, 예, 그분이. 오픈은 거의 뭐 한국에 거의 없고, 네, 이승철 선수님이 네임드로는 제일 유명하시니까.
없고 레전드.
진짜 팔이 제 허벅지보다 두꺼우신 것 같아요. 그 느낌이. 그런 거 보면 아 진짜 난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laughs> 확실히 들어가지고.
네. <laughs>
지금 몸무게가 막 무리하면서 늘린 게 아니고 이게 적당한 몸무게로 느끼시는 몸무게인 거죠?
저요? 아, 근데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세 자리를 보긴 했어요. 100kg 넘은 게 처음이어가지고 진짜 몸이 무겁긴 하더라고요.
오.
<laughs> 달랐어요. 100kg로 6개월 정도 유지를 하려고 노력했고, 그렇게 유지를 해야 항상성이 생겨서 내 몸에서 아, 이 100kg가 내 몸무게다라는 걸 인지를 좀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이제 한 95까지는 이렇게 빠졌는데 그래도 한 5kg 뺀 거 치고는 많이 저는 남겼다고 생각을 해요. 작년에 어쨌든 80 초중반대로 계속 유지를 했었으니까 한 10kg 이상은 더 증량하고 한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대회 완성도를 봐야 되니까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저희 그러면 shrug.
Shrug.
네.
담비 shrug 잘하겠다.
<laughs>
<laughs>
근데 어깨 운동이랑 shrug를 많이들 묶잖아요.
네.
그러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쨌든 승모근을 저희가 계속 어깨에서도 중요하고 사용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견갑의 움직임도 그렇고, 제가 shrug 하는 거는 일단 견갑이 회전을 하는 거에 있어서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하게 승모근이라고만 생각하지 않고 견갑의 움직임, 이게 회전각을 좀 크게 만들려면 제가 보통 넓게 잡고 하거든요. 넓게 잡고 견갑을 이렇게 밀어내고 그 상태에서 움직임을 크게.
여덟, 아홉, 열, 19, 20.
와. 그리고 팔꿈치를 아래로 이렇게 꾹 누르세요. 눌러놓고 우리가 견갑을 위로 들어 올린다. 그렇죠. 하나. 승모근을 수축한다는 느낌보다 여기에 상방 회전을 이렇게 일으키려고 노력해봐요. 다섯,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엄청 무겁게는 안 하시겠네요. 어쨌든 견갑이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렇죠. 근데 무겁게 할 때도 있어요. 그때는 좀 약간 튕기는 느낌으로 많이 해줄 때도 있고 뒤로 back shrug도 하고 딱 정해놓고 하진 않아요. 근데 오늘 하는 건 견갑의 회전을 좀 더 우리가 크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려는.
그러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서, 네.
네, 맞아요. 그 상태에서 네, 회전 주는 느낌이요. 뻣뻣하게 굳는 느낌보다는 움직임이 커지니까 부드럽게.
그 크로스핏에서 쓰는 승모랑 좀 달라요?
다르죠. 거기서는 그냥 요런 느낌이에요. 어깨 으쓱, 팔꿈치 당기고 이런 느낌인데 이걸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니까
맞아요. 견갑을 뜯어 올리는 느낌.
셋, 넷, 다섯, 13, 14, 15. 오케이.
오, 둘, 셋, 여덟, 쭉 늘어뜨리고, 아홉, 그쵸, 끌어올리는 거예요. 두 개만. 하나, up, 오케이. 좋습니다.
한 5개, 6개까지는 잘 오다가 그다음부터 이거 일을 안 해. <laughs> 아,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네 이게.
<laughs>
여기가 아파, 날개 이쪽이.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거기. 거기 운동하는 거예요. 10개. 하나, 하나만 더. Up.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았습니다, 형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깨, 오늘 또 어깨 운동 했잖아요.
예.
또 요즘에 또 작년이랑 그런 대회를 준비하면서 바뀐 운동 방법이나 또 이런 게 있는지. 네.
바뀌었다기보다는 중간중간 제가 더 필요한 부분을 이제 추가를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전면을 위주로 운동을 하고 뭐 측면을 위주로 운동하기보다는 다 같이 잘 쓰기 위해서 가동 범위도 잘 쓰고 중량을 좀 많이 들고 하는 습관을 좀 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피지크 준비하면서 기능적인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진 부분들이 많아서 확실히 저도 이제 중량이나 이런 게 낮아져서 해보려고.
네. 아무래도 그러면 피지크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중량을 조금 더 다루는 느낌으로.
네, 계속 신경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
근데 오늘 쌩님이 봐주시니까 근데 평소 혼자 할 때보다 요즘 좀 어깨가 불편했거든요. 오늘은 하면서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들어가지고 가슴을 들자 이거 하나만 해도 아픈 게 없어지더라고.
우리가 등이 말려있는 상태에서는 견갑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눈에 보여요.
네.
내가 힘줘서 컨트롤해서 움직이는 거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빠졌다가 다시 당겨졌다가 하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렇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가 오늘 했던 것처럼 후면 어깨에서 견갑을 좀 움직임을 같이 주고 회전하는 그 움직임을 좀 크게 주면서 견갑에 계속 움직임을 좀 잘 넣어주는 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손에 힘주는 걸 좀 신경 진짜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왼쪽이 많이 풀려요. 다른 거 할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러면 견갑이 불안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연결시켜서 우리 다 같이 잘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니까.
근데 저도 이제 이번 쌩님 컨텐츠 같이 하면서 저도 주 1에 한 번씩 운동 같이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컨디션이 조금씩 돌아오는 게 좀 느껴지고, 아, 이런 느낌으로 또 작년에 보디빌딩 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도 대만 진짜 엄청 기대되고 빨리 가고 싶어요. 선우님한테 또 말씀을 드려가지고 포징 조만간 또 날 잡아서 선우님이랑 같이 셋이서 뵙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Front double biceps. 우와. Lat spread. Side chest. 오. 오. 오, 씨. 와. Back lat spread. 오. Abdominal and thigh. 아니, 아닌가? Side chest. <laughs> Side chest. 오. 와, 좋다. 오. 오.